안녕하세요, 에이디케이 태호입니다. 오늘은 프리워시 중에서 APC 다목적 세정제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저희 제품 중에는 시트러스 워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다 이 에이피씨들이 APC 또는 프리워시제 이렇게 부르거든요. 얘네들 제품명의 특징이 뭐냐면은 시트러스 아니면 오렌지 뭐 이런 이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러스라는 게 감귤류를 뜻하는 뜻이거든요. 뭐 오렌지도 있고요, 귤도 있고요, 레몬, 라임 뭐 이런 애들을 다 통틀어 가지고 시트러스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런 제품들에 왜 시트러스라는 이름이 붙었느냐? 예, 실제로 이런 시트러스류의 추출물을 가지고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다시피 레몬, 뭐 귤 이런 애들 피에이치가 산성입니다. 그런데 APC, 시트러스 베이스 약제들 보면은 이상하게 피에이치가 알칼리성이죠. 시트러스 추출물도 만들었어도 예, 제조하는 과정에서 이런 피에이치들은 충분히 예, 다른 성분에 의해 가지고 피에이치가 알칼리성으로 바꿔서 결과물을 낼 수 있어요. 이런 APC 프리워시 제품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그 세 가지 오염물들 제거하는데도 굉장히 효과적인데, 특히나 여러분들이 봄, 가을철에 많이 생기는 벌레 사체 있죠. 고속도로 주행하면은 앞범퍼, 사이드미러 쪽에 다다다닥 붙잖아요. 얘네들 굉장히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 왜냐면은 벌레 사체 내장이 산성이거든요. 이런 알칼리성이 걔네들을 중화시켜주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가 좋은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새똥에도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네. 그 외에도 벌똥, 그 보면은 봄철에 보면은 이상한 노란색 점박이들이 있어요. 걔네들. 그리고 나무 밑에다 주차했다가 떨어지는 나무 수액들, 얘네들한테도 다 효과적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방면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얘네들을 다 프리워시 과정에서 에이피씨나 프리워시제 갖다가 제거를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프리워시 제품은 여러분들이 뿌릴 때 어, 별거 없어요. 도포하는 방법은 그냥 일반적인 트리거 갖다 뿌리거나 압축 분무기 갖다 뿌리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프리워시 제품을 뿌릴 때 차량 전체에다 뿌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트리거를 사용해가지고 뿌리는 것보다는 압축 분무기 사용하는 거를 훨씬 더 권장을 드려요. 차량 전체에다 뿌려준 다음에 어? 벌레 사체가 좀 많이 붙었다, 그 부분에다가 좀 더 집중해서 뿌려주면 되는 겁니다. 새똥이 있다, 그쪽 부분에다 좀 더 뿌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프리워시 제품 뿌릴 때 압축 분무기로 뿌리는 경우에 보통 압축 분무기 용량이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공기를 압축해야 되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일 점 오 리터인 경우에는 용액이 들어가는 게 일 리터 정도 되고요. 이 리터인 경우에도 한 일 점 오 리터밖에 안 들어가요. 이거 갖다 여러분들이 차량 전체를 뿌릴 수 있는 게 정상이에요. 중형 세단은 일 리터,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리터가 다, 다 뿌릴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가끔가다 모자랄 때가 있죠. 요거는 요렇게 뿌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뿌리는 겁니다. 프리워시 제품도 압축 분무기로 뿌리던 트리거로 뿌리던 위에서부터 아래로 뿌려주시면 돼요. 근데 위에서부터 아래로 뿌릴 때 지그재그로 뿌려도 좋습니다. 좋아요. 근데 지그재그로 뿌릴 때 이걸 너무 촘촘하게 뿌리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용량이 모자르게 돼요. 지그재그로 뿌릴 때 한 줄 정도는 건너뛰어서 뿌리면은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면서 예, 다 도포가 되니까 너무 꼼꼼하게 뿌리실 필요 없어요. 이런 식으로 도포하는 프리워시 제품 중에서 제가 대표적으로 다 알칼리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알칼리성이 세정력이 좋기 때문에 알칼리성을 쓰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요즘 보면은 쓰리 피에이치 세차라고 그래가지고 산성 제품들도 나오기 시작했어요. 특히나 마프라 제품이 제일 유명하죠. 그러면 왜 오토브라이트는 산성이 없냐? 예, 지역적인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에는 한 이삼십 년 전부터 생수가 따로 판매가 됐었거든요. 왜냐하면 수돗물을 못 먹어요. 왜냐하면 수돗물에 석회질이 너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영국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차를 할 때 어차피 수돗물을 쓰게 되잖아요. 수돗물을 쓰는데 거기에 석회질이 다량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차를 하고 나서 그 다음번 세차할 때 도장면에 붙어있는 석회질을 제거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에 정말 효과적인 게 산성 프리워시제예요. 저희가 전에도 석회물 떨어진 거, 천장에서 떨어진 석회물 제거할 때 가장 효과적인 게 산성 제품이라고 그랬죠. 같은 이치입니다. 그래서 산성 제품을 써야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이용하는 세차장이 지하수를 쓴다. 그러면은 산성 프리워시 쓰는 게 굉장히 효과적일 거예요. 그게 아닌 경우에는 세정력에 집중되어 있는 알칼리성 프리워시제만 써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프리워시제에서 압축 분무기를 쓰는 게 좋다고 권장드렸는데 처음부터 좋은 거 사실 필요는 없어요. 네. 다이소에도 만 원짜리 압축 분무기도 많이 판매하니까 일단 그런 거를 써보시고, 아, 내가 이거 사용하는 게 불편하다라고 느끼면은 그때 가서 압축 분무기를 좋은 걸 쓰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게 가격이 비싼 압축 분무기가 뭔가 좀 특별한 게 더 있냐? 예. 압축되는 압축량이 많아요. 그래서 한번 압축을 딱 하고 나면은 오랫동안 분사할 수 있습니다. 얼만큼 오랫동안이냐면은 차량 하나 더 도포할 정도로 오래 분사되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 프리워시제 에이피씨가 제거할 수 있는 오염물의 종류, 그 다음에 사용하는 방법, 사용할 때 효과적인 도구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세차와 디테일링이 여러분들의 즐거운 취미가 될 수 있도록 다음 편 스노우폼에 대해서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